오늘 저는 한 알의 밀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한 알의 밀알이 되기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오늘 이 밀알의 의미를 함께 묵상합시다. 첫 번째로 한 알의 밀알은 영광의 신학이 아니라 십자가의 신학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영광의 신학이 판을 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의 신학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십자가의 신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그 제자가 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자기를 부인하고, 둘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셋째는 주님을 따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본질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임을 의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상을 참여하게 되는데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그 떡과 잔을 먹고 마시는 예수님의 살을 기념하는 떡과 예수님의 피를 기념하는 잔을 먹고 마시는 가운데 십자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체험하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각자의 신앙의 분량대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로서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장로님들은 장로님들의 십자가가 있고, 권사님들은 권사님들의 십자가가 있고, 안수 집사는 안수 집사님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또 집사의 십자가가 있고 성도님의 십자가가 각각 제 몫의 십자가가 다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크고 작은 차이는 있지만 누구에게나 예수 믿는다라고 하면 크고 작은 차이는 있지만 다 십자가를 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절간에서 전국 주지 승려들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회의를 하는데 중요한 결정을 위해서 토론하지만 결정이 되지 아니하고 난상 토론이 되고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나중에는 어두워질 때까지 토의해도 결론이 나지 않는데 그때 갑자기 한 분이 손을 들고 일어나서 이렇게 제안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했더니, 여러분 중도 십자가를 진다라고 하는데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를 못 지겠습니까? 우리 십자가를 다 지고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묵상할 점은 십자가를 날마다 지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에서 강조하는 것은 날마다 지라고 합니다. 일평생 십자가 진다라고 하면 아마 다 힘들어서 못 질 것입니다. 그러나 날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 지고 가면 우리는 평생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성찬을 참여하는 가운데 우리도 예수님이 주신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따라가는 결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한 알의 밀알은 죽어야 사는 진리를 교훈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오 절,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을 하도록 보존하리라. 예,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게 되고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을 얻고 보존하게 되리라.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임진왜란 당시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이란 놀라운 승전보를 알렸던 성웅 이순신 장군의 말이 기억이 났습니다. 필사즉생 필생즉사라. 무슨 뜻이죠? 반드시 살, 죽고자 하면 살게 되고 반드시 살고자 하면 죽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이든 죽기를 각오하고 하면 못할 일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부서지면 내가 죽는 순간 다 살아납니다. 가정도 살아나고 교회도 살아나고 이 나라 이 백성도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송 가사 중에 밀알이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가 은혜롭습니다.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흘려야 할 피가 필요하다면, 죄인을 대신하기 위해 희생의 제물 필요하시다면, 내 생명 제단 위에 드리니 주 영광 위에 사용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리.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한 알의 밀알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처럼 한 알의 밀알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죽어야 다시 사는 진리가 바로 밀알입니다. 가정에서 내가 죽으면 가정이 살아나고 화목한 가정이 됩니다. 교회에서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살아나고 부흥됩니다. 그러나 가정에서 내가 살아있으면 가정이 시끄러워집니다. 교회에서 내가 살아있으면 교회가 분쟁이 일어나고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알의 밀알이 되고 썩어질 때 가정도 살아나고 교회도 살아나고 이 나라도 살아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밀알의 원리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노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사도 바울이 위대한 사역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내 자아를 죽일 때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십니다. 오늘 저는 여자 사도 바울이란 별명을 얻은 한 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문중경 전도사님이란 분인데 지난 주간 권사수련회를 전남 신안군에 있는 증도의 문중경 전도사님 순교기념관을 방문하고 왔습니다. 참 많은 도전을 받았는데 순교기념관 입구에 보면 벽에 이렇게 새겨진 문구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이 얼마나 참 귀한 말씀입니까? 저는 천국의 섬 증도라는 책을 방문하기 전에 쭉 읽으면서 많은 감동을 받고 또 눈물도 많이 흘렸습니다. 이분은 여자 사도 바울이라 할 만큼 정말 복음 전도에 힘을 쏟은 분입니다. 고무신이 일 년에 아홉 켤레를 다룰 만큼 그때 배가 섬마을마다 다니면서 동력선이 없을 때입니다. 나무배를 타고 다니면서 그 위험한 뱃길을 따라서 섬마다 가서 복음을 전하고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사도 바울과 같은 삶을 살다 가신 분이 바로 문중경 전도사님입니다. 신안군은 우리나라 복음화율의 두 배, 우리나라가 한 십팔 퍼센트, 개신교 인구가 십팔 퍼센트로 조사가 되는데 신안군은 삼십오 퍼센트고 우리가 갔던 증도라고 하는 섬은 무려 구십 퍼센트, 이천이백여 명의 주역 주민 중에서 구십 퍼센트가 예수 믿는 섬이 되었던 것입니다. 증도에는 교회가 무려 열한 개 교회가 있습니다. 이천이백 명밖에 없는 섬에 교회가 열한 개 교회가 있을 만큼 또 그 교회마다 교인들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이한 점은 증도에는 개신교 외에는 다른 천주교나 다른 종교도 없다는 것입니다. 점집도 없고 무당집도 없고 풍어제, 바닷가에 있는 어부들은 항상 위험하기 때문에 바다의 신에게 항상 제사를 지내고 한 해를 지켜달라고 다 제사 지내고 깃발 꼽잖아요. 배마다 깃발 꽂고 다 다녀야 되는데 이 증도에 있는 어부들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데 무슨 다른 우상에게 절할 필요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라고 믿고 담대하게 어부로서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섬에 가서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어떻게 이렇게 구십 퍼센트 복음화율을 이루었습니까? 다 교회 안 다닌 사람이 이렇게 거의 없을 정도로 이런 역사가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어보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바로 문중경 전도사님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문중경 전도사님 한 분의 희생으로, 순교의 희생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두었던 것입니다. 문 전도사님을 조금 소개하길 원합니다. 신안군 암태도라고 하는 섬에서 출생했습니다. 양반 가문에서 출생해서 어렸을 때 공부하고 싶어서 아버지께, 친정아버지한테 아빠, 아버지, 나도 좀 서당에 가게 좀 허락해줘. 그랬다가 불효령이 떨어졌어요. 여자가 무슨 공부냐? 살림만 잘 살면 되지. 아예 그런 이야기 하지 마라. 그 다음에는 안타깝게도 글을 못 배웠는데 열일곱 살 꽃다운 나이에 이제 증도로, 증도로 시집을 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첫날부터 소박을 맞았습니다. 나중에 안 일이 지었지만 남편에게는 결혼하기 전부터 미리 소실, 예, 다른 여자와 딴 살림을 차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억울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퍼지기를 저 새댁이 아기를 못 낳아서 남편에게 소박 맞았다, 이런 소문이 들리니까 도저히 살맛이 안 나요. 그래서 죽기 위해서 바닷가 갔다가 다섯 번 자살을 시도하는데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죽고자 해도 죽지도 않는 거예요. 살아나고 살아나고 안 되겠다, 죽는 것도 힘들구나 하고는 이제 마음이 아프니까 온 몸이 시름시름 병이 앓아서 머리카락이 다 빠지는 탈모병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도 시부모님을 잘 만나서 시부모님이 극진하게 간호해서 다행히 살아났지만 머리카락은 수건을 덮어써야 할 만큼 아주 머리카락이 다 빠져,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시집살이 중에 남편 사랑 한번 제대로 받아보지 못하고 한 가지 위로가 있었다면 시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항상 시아버지는 아가, 내 못난 아들놈 때문에 네가 고생이 많구나. 정말 미안하다. 다 내가 죄인이요. 그리고 문중경을 위로해주고 그러다가 자부에게 한다는 말이, 이제 너도 남편만 바라보고 살 게 아니고 네가 스스로 이제 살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글을 배워야 될 것이야. 시아버지가 글을 가르쳐 줬다는 거예요. 그렇게 친정아버지도 가르쳐 주지 않았던 한글을 배우는데 너무 재밌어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죠? 또 가가, 겨교, 고교 하면서 막 글을 배우면 금방 통달했어요. 총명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세상이 바뀐 것입니다. 책이란 책은 다 읽는 거예요. 너무 재밌어서 글을 배우고 난 다음에 집에 있는 책, 어디 동네에 있는 책 빌려가지고 책을 다 읽으면서 읽으면서 삶이 바뀐 겁니다. 그동안에 남편만 바라보고 남편이 한번 집에 들어오면 막 두근두근 했다는 거예요. 아, 오늘 내 방에 들어오나 화장하고 하는데 인간도 아니야, 그 사람. 어떻게 하냐면 나중 너무 억울해가 집에 그냥 가니까, 응? 바지가랑이 자꾸 막 물고 늘어져. 그동안 쌓인 거 다 폭발, 폭발적으로 다 억울한 이야기 했는데 뭐라고 하느냐 하면 임금이 개하고 같이 지내는 거 봤어 이랬더니 이 자기 부인을, 정실 부인을 개 취급하는 그런 아주 못된 사람. 아, 너무 악랄한 사람. 그러니 이 사람 희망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글을 배우고 난 다음에는 책 읽는 재미에 남편에 대한 그런 아쉬움보다는 책 읽는 재미에 빠졌다는 거예요. 참 근데 안타깝게도 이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고 유일한 위로였던 시아버지 돌아가 삼 년상을 극진하게 모시고 효녀입니다. 효부입니다. 그리고 오빠가 살던 목포로 이사를 가게 돼서 거기서 이제 바느질하면서 살아가게 되는데 어떤 전도 부인이 와서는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아, 그 복음을 듣고는 예수가 누군가 목포에 있는 북교동 교회에 갔다가 거기서 예수 영접하고 세례를 받고 이제 본인이 전도 부인이 되는 거예요. 전도 부인이 돼서 복음 전하러 다니는데 그 당시에 성결교 유명한 이성봉 목사님이 전도사로 부임을 한 거, 그 북교동 교회 목포에 부임을 하니 이 귀한 목사님을 만나서 더 영적으로 뜨거워지고 목사님의 권유로 경성 성서신학원에 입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서울신학대학, 현재 성결교 서울신학대학교의 전신인데 그곳에 가서 사십 세 신학을 공부하는데 이 학교의 특징은 실습입니다. 육 년 과정인데 일 년 육 개월은 공부하고 나머지 사 년 육 개월은 다 실습을 하러 가야 돼요. 교회를 개척해야 돼요. 그러니까 고향으로 가서 신안군에 있는 섬들마다 교회를 개척하기 시작하는데 처음 간 곳이 임자도라는 곳에 갔다는, 임자도. 임자도는 어떤 섬이었냐면 원수 같은 남편, 그 모질고 악한 원수 같은 남편이 살림 차린 작은 집 소실이 있는 그곳에 먼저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먼저 임자도를 복음화해야만이 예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임자도 같은데 자기 원수가 있는데 쳐다보겠어요? 나 임자도에는 근처도 가지 않겠다. 그게 아니에요. 예수 믿어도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분은 문중경 전도사님은 정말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서 핍박도 많았어요. 깡패도 만나고 머리채를 잡히기도 하고 돌을 던지는 것도 당하기도 하고 욕도 먹고 침뱉음도 당하고 했지만 꾹 참고 복음을 전하고, 문중경 전도사님은 찬양의 은사가 남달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찬양 부르면 사람들이 막 몰려오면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그래서 한 분, 두 분 믿기 시작하는데 고무신 신고 그 모든 섬마다 다니면서 심방을 하는데 이런 식이에요. 어떤 자매가 병에 걸려서 죽게 됐는데 돈이 없습니다. 병원도 없습니다. 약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중경 전도사님 그 당시에 안찰이라는 거니까 안수 안찰을 막 때리고 이런 게 있는데 한 번도 때리지 않고 그냥 쓰다듬으면서 사랑으로, 엄마의 사랑으로, 하나님 아버지, 이 자매가 병원 갈 돈도 없어요. 이 자매가 약 살 돈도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니 직접 고쳐주세요 하면 신자가 됐건 불신자 됐건 그 병이 떠나가고 치료되는 역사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가는 곳마다 세워지고 이 증도에 열한 개 교회가 세워지고 나중에 그 여파로 인해서 백여 개 교회가 다 문중경 전도사님의 영향으로 다 교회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이오가 터지고 이제 공산당이 이렇게 붙잡아 갔습니다. 목포로 잡혀갔지만 인천 상륙작전으로 도망가 버리고 이제 목포에 있으면 되는데 증도에는 아직까지 공산당들이 있었는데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성봉 전도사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했는데 내가 가서 우리 교인들을 살려내야 돼. 안 그러면 내가 없으면 죽습니다 하고 들어갔다가 붙잡혀서 시월 사일 날 순교를 하는 것입니다. 그때 공산당 책임자가 얼마나 악랄합니까? 뭐라고 하냐면 새끼를 많이 깐 씨암탉이라고. 그만큼 전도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새끼를 많이 깐 씨암탉아.
죽창으로 찌르고 죽어가면서도 마지막까지도 아버지, 이 계집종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고 천국에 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참 귀한 분입니까? 실제로 이 한 분의 밀알로 말미암아 목사님들이 그렇게 많이 배출이 됐습니다. 씨씨씨 총재 김중권 목사님, 또 중앙성결교회 이만신 목사님, 치유상담 사역자 정태기 목사님, 또 합동신학교 신복윤 목사님, 삼십여 명의 목회자를 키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여 개 교회가 다 문준경 전도사님 한 분 때문에 다 복음화되고 교회가 세워지고, 성경의 그 말씀 그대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안 들어가도 됩니다. 살아서 얼마든지 살아남을 수 있었지만 양떼를 살리기 위해 들어갔다가 순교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축복의 한 알의 밀알이 되었던 것입니다. 초대 교부의 터툴리안이라고 하는 분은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라고 했는데 그대로 되어져서 신앙군이 복음화율의 두 배가 넘고 증도라는 섬은 구십 퍼센트가 예수 믿는 섬이 되는 천국의 섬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문준경 전도사님이야말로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